수성의 마녀 시리즈의 한정판 건담인 오늘의 키트는 바로 건담 르브리스 지우입니다.
두둥탁. 아, 아름답다.
지우는 수성의 마녀 스핀오프 만화 속 기체로 제가 처음으로 성공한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 기체입니다.
쿵. 진진진진진진진 하라.
우선 박스에 가득 담긴 러너 봉투들을 꺼내주고 설명서를 꼼꼼히 정독하며 오늘 조립의 난이도를 예상해줍니다.
음, 음, 이건 뭐 간단하구만.
다 읽은 설명서는 잘 넣어준 뒤 러너 봉투들을 조심스럽게 열어 박스에 담아줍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의 스티커를 구경해 주었다면 오늘도 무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자. 어, 어, 지금은 일 차 커팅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커팅할 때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놀랍게도 별 생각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한정판을 대하는 예의를 갖추고자 특별히 생각을 비워보았습니다.
그게 그거 아니냐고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커팅할 때마다 니퍼가 이상한 소리를 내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정신을 집중해 노력하다 보면 비명 지르는 니퍼와의 일 차 커팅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이 차 커팅 시간입니다. 남겨두었던 게이트들을 니퍼를 이용해 천천히 조금씩 잘라가며 이 차 커팅을 마무리해줍니다.
띵.
지금은 머리 조립 시간입니다. 우선 뒤통수에 초록색 부품을 끼워준 뒤 아주 작은 스티커를 떼어내 숨을 참고 붙여줍니다. 그 다음 앞 얼굴을 끼운 뒤 다시 스티커를 붙여주고 안테나와 지우의 위장을 도와줄 헬멧을 끼워주면
쉿, 사실은 건담인.
머리 완성입니다. 지금은 몸통 조립 시간입니다. 먼저 만들어준 목 조인트를 시작으로 중심을 잡아준 뒤 앞 가슴에 스티커를 붙여 밀착시켜줍니다. 그 뒤에 양 옆과 아래 위 파츠들을 끼워가며 두께감을 살려주고 이제는 익숙해진 셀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클리어 파츠를 끼워주면 예쁜 색감의 몸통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팔 조립 시간입니다. 먼저 회색 부품에 하얀색 외장재를 끼워 팔뚝을 만들어준 뒤 파츠에 스티커를 붙이고 어깨 부품을 만들어줍니다. 팔뚝보다 더 두꺼운 전완근을 만들고 끼워준 뒤 손을 끼워주면 한쪽 팔 완성입니다. 반대쪽 팔은 손바닥에 부품을 올려놓고 정성을 다해 온 우주의 마음으로 흔들어주면 뭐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조립되다 말했잖아.
에휴, 실수, 실수. 다시 잘 흔들어주면 짜잔!
뾰로롱.
매끈한 팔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다리 조립 시간입니다.
먼저 중심 잡기 힘들어 보이는 신발을 만들어준 뒤 두꺼운 허벅지를 조립하고 종아리에 맛있는 단무지를 넣어 하나로 합쳐줍니다. 그 뒤엔 허리와 연결할 조인트와 종아리에 붙여줄 이름 모를 부품을 만들어주고 신발을 신겨준 뒤 책상에 내려놓고 마법봉을 흔들어주면
안녕, 나 마법봉. 슈르르릉. 얼쑤. 얘는 왜 맨날 치고 흔들고 난리야.
신기한 마법으로 만들어진 다리도 간단하게 완성입니다. 지금은 허리 조립 시간입니다. 먼저 허리의 중심을 만들어주고 앞과 뒤에 외장재를 만들어주면 허리는 힘겹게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무장 조립 시간입니다. 이번 키트의 무장은 지우의 팔보다 훨씬 커다랗고 멋진 팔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강력한 호랑이의 손입니다. 게다가 다른 기체들과 다르게 팔을 세 개나 만들 수 있어서 훨씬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스티커를 떼어내는 데 특화된 뾰족한 핀셋을 이용하여 재빠르고 날렵하게 스티커들을 떼어내 붙여주고 파츠들을 조립 설명서에 맞춰 하나둘 조립해줍니다. 그 다음 어깨와 팔을 하나로 합쳐주고 등이 가렵거나 멀리 있는 리모컨을 주워올 때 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손을 만들어주기 위해 손가락마다 스티커를 붙여주고 파츠들을 합쳐줍니다. 그 다음 나머지 부품들을 하나씩 합쳐주면 어흥! 호랑이의 손 완성입니다. 드디어 최종 조립 시간입니다. 제일 먼저 가슴에 양팔을 끼워주고 허리와 양다리, 그리고 얼굴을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짠짜라짠. 내 이름은 지우.
짠!
나는 포켓몬 트레 아니 나는 건담이 아니 여튼 반갑다.
이번 기체는 지우라는 이름 때문인지 왠지 모르게 친숙한 느낌이 들어 정감이 가는 기체였습니다. 그리고 지우를 처음 봤을 때 에어리얼과 비슷한 몸에 건담 같지 않은 머리가 붙어있어 의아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건담이 아닌 척하기 위해 얼굴을 가리고 있다는 설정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보니 괜히 더 멋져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특이한 설정의 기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